응. 천천히. 하임아, 배 안 고파? 괜찮아? 아야 해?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반짝 작은 별.
땡기면 될까?
생일 축하합니다 할 거야?
또또또 또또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다가는 의미 들고.
생일 축하합니다. 와, 박수!
오, 잘했어요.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 여기 있어. 들어오자. 엄마 여기 있네.
엄마랑 빵 먹자.
어, 출산한 줄 알았어. 뭐야? 다 했어?
아니야, 불이 그냥 꺼진.
하나 먹어볼래? 응, 하임이 하나 꺼내서 먹어봐. 응. 케첩 줄까? 같이?
케첩?
해졌네. 그만이. 이게 뭐야? 이거 먼저.
여러분, 지금 완전 우리 가족 순환시대예요. 제가 그저께 병원에 갔다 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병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그날 아침에 그 하임이 점프 점프 이렇게 하는 트램폴린 바에다가 배를 완전 세게 부딪힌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아팠거든요. 그래서 이러면 소리 낼 정도로 막 낑낑댔는데 남편은 새벽이라 잠에서 깨지도 못하고 저 혼자 좀 가만히 있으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근데 아기가 놀랬는지 다행히도 그날 엄청 많이 움직여서 아기는 뭐 당장 문제가 없구나 하고 이제 피 흘리는 것도 없었고 다 괜찮았는데, 그 얘기를 병원에다가 하니까 이제 혹시나 정말 최악의 경우에 플라센타라는 게 있는데 그 플라센타가 파열이 되면 아기랑 연결이 끊어져서 아기가 심각한 경우에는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무섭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걱정을 안 하는 타입이라 집에 그냥 가자고 했는데 남편이 아니라고, 진짜 만약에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 이런 걸 다 병원을 체크해야 된다고. 그래서 결국엔 그 진단을 하는 데를 가서 4시간, 아니 3시간 동안 배에 이제 아기 심장 측정하는 거랑 그리고 초음파를 보는 그 약간 센터에 가서 누워 있었거든요.
사실 그날 병원에 간 목적은 이게 아니고 임신성 당뇨 검사를 하는 날이었어요. 하이미 때는 정상 수치가 140, 130 미만이면 하이미 때는 99였어요. 진짜 낮죠? 근데 이번에는 139가 나온 거예요. 근데 진짜 제가 좀 억울한 게 빵 같은 거나 이런 거를 먹었으면 하이미 때 더 많이 먹었거든요. 아이스크림도 하이미 때 진짜 많이 먹고 이랬는데 그때는 완전 정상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너무 높게 나와서 좀 스트레스. 그래서 이제 지금 토요일인데도 열일을 하시는 분이 저희 집에 영업을 하러 와가지고 남편이 나갔고, 어쨌든 얘기를 마저 끝내자면 저는 임당 재검을 받게 됐고, 이 임당에 대한 내용은 제가 좀 식단 브이로그 찍으면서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왜 순환시대를 했냐면 하임이가 아팠잖아요. 근데 이게 애기 바이러스인 줄 알았는데 그 바이러스가 저랑 남편한테까지 이제 전염이 됐나 봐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새벽 내내 막 토하고 설사하고 그랬대요. 근데도 불구하고 요즘 회사가 바빠서 토요일인데도 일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어제부터 이상하게 약간 변이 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계속 배가 꼬룩꼬룩거리고 그 약간 토하기 전에 머리 계속 아픈 거 아세요? 저도 지금 약간 그 상태거든요. 다행히 토는 안 했는데 어쨌든 지금 그래서 셋 다 완전 메롱인 상태예요. 사실 셋 다 메롱이라기엔 우리 하이미는 <laughs> 지금 많이 괜찮아져서 다행인데 지금 그래서 오늘 원래 토요일마다 맛있는 커피도 마시러 가고 하는데 저는 이제 아프지만 엄마의 역할을 해야 되고 남편은 아프지만 회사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둘 다 이렇게 동태눈깔로 있습니다. 하이미 낮잠에서 일어날 시간이 돼서 하이미 밥을 해줘야 돼요. 밥을 해주겠습니다. 너 뭐야? 하이미가 이 김 누가 뿌렸지?
이건 뭐지?
하이미가 뿌렸잖아. 하이미가 뿌렸지, 김? 대단해.
대단해.
하이미 대단해. 용감해. 아이, 맛있다.
이거 아문다. 이거 아문다 했어.
저기 아멘 써 있어.
A도 있고, Y도 있고, X도 있고.
Y도 있고, 맞아. 뭐라 써 있냐면 No one is until we say amen 이렇게 써 있어. 아우, 잘 먹네. 생선도 하나 먹을까?
깜짝이야.
아니야, 이거 맛있는 거 빼면 안 돼. 빼면은 아야해. 맛있어. 빼면 안 돼요?
안 돼.
응, 빼면 안 돼.
안 돼.
응, 빼면 안 돼. 생선도 먹고 아보카도 먹고 다 먹어야지. 골고루 먹어야지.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떨어지면 안 돼. 엄마가 주웠네. 아이, 맛있다. 꼭꼭 씹어 먹어요. 꼭꼭꼭. 진짜.
아빠 안아줘요.
아빠 안아줘요? 이리 와요.
엄마 진다. 엄마 진다는데? 엄마 진다야? 엄마 진다. 안.
사탄의 공격이 아닐까?
토끼, 토끼, 토끼.
오늘 하필 이번 주 그냥 다 엄청 몰리네, 그치?
내가,
맞아요. 아빠 거는 어디서?
내가,
아빠 거는 어디서? 아빠 거는 어디서?
아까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어저께 막, 그저께 막 생각난 거 공유했잖아.
어.
그러면서 든 생각인데 막 그런 생각하잖아. 막 이렇게 하나님은 이렇게 다 하실까 막 이러잖아, 가끔씩 생각을. 근데 생각해보면 항상 일하는 게 하나님 말고 사탄도 있잖아. 근데 이제 사탄은 우리가 나쁜 거래. <laughs> 지금 혼자 코스트코 왔어요. 원래 항상 남편이랑 다 같이 오는데 지금은 좀 빨리 집에 가야 돼가지고 하임이랑 같이 보면 빨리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후다닥 필요한 것만 빨리빨리 사서 나가려고 지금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만 빨리 사서 가는 김에 오늘 뭘 살 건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응?
엄마 이거 못 기도도.
밥 먹고 있어.
아니.
매콤한 맛이 조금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청양고추를 원래 두 개를 넣었는데 그냥 한 개만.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등뼈를 꺼내놨어가지고 안 하면 안 됐어.
음, 감자탕 먹으려고 했던 거야? 아니, 그들 보니까 이게 고깃집이야?
I would love to be your stars, your moon, your sun. I would love to be that one.
재은쌤이랑 소범도 계속 왔어.
후방쌤은 안 먹어봤는데 맛있겠다고 했어.
I'd love to be the one to make you laugh.
아, 그런 거야?
I'd love to be the one who'd always say that I love you back.
커피는 안 약간 둘 다 간이 세가지고 할미 생일날 뭘 하려고 그렇게
아, 그냥 소금빵은 그렇게 많아 가져갈래.
아, 아니 선전포고를 하길래.
I would always be the one who cares. And I will try my very best to always be there. And the stars and moon and sun would all align. And for a million years and more, I'd make you mine. 'Cause all the shades of blue go away when I'm with you. Put a golden frame around my heart. 'Cause you make me feel like a piece of art. I could sit and listen to you talk. Ignore the time and throw away the clock. I'd love to hear each thought upon your mind. I'd love to hang on close to every word that I could find. 'Cause all the shades of blue Go away when I'm with you. Put a golden frame around my heart, 'cause you make me feel like a piece of art.